슈아 안녕하세요. 삔뿌슈 뿌입니다. 모코코 챌린지 익스프레스 일명 모체릭이 시작되며 뉴비분들과 복귀분들이 많이 로아를 찾아와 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 본캐인 포식자 슬레이어 직업 가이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캐릭터 특성입니다. 로스트아크 1 tier 몸 큰 대검을 사용하는 캐릭터이며
포식자와 처단자 직업으로 나뉘는데요.
오늘은 포식자 직업 가이드 영상입니다. 포식자 특징입니다.
폭주를 최대한 유지하며 쉴 틈 없이 공격을 퍼붓는 직업인데요.
폭주 상태에서 공격 시 피로 스택이 쌓이며 이 피로 스택은 폭주가 꺼졌을 때 생기는 탈진 시간에 영향을 줍니다. 기본 탈진 시간은 30초이며 여기서 피로 스택만큼 빼주시면 폭주가 꺼진 후에 탈진 시간이 됩니다. 피로 스택이 쌓이는 만큼
폭주 게이지가 줄어드는 속도가 빨라지며
최대한 많은 스택을 쌓아 폭주가 꺼져도 빠르게 다시 킬 수 있도록 유지하는 직업입니다. 다음은 전투 특성입니다.
신속을 주특성으로 사용하며
이 신속 특성은 공이속 증가와 함께 스킬들의 쿨 타임과 스펠 쿨 타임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부특성으로는 치명을 사용합니다. 아크 패시브에서 신속 1500, 치명 500으로 고정이 되고 하드 도감과 물약으로 최대 70의 신속, 69의 치명을 올릴 수 있습니다. 팔찌에서는 두 개의 특성을 각각 최대 120까지 올릴 수 있으며
새 특성으로 한 개의 특성을 최대 160까지 올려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장단점입니다.
장점은 신속 특성이 주 특성인 직업이기 때문에
쾌적한 공이속, 간결한 이동 스킬과 도약 스킬, 그리고 짧은 스펠 쿨 타임으로
빠른 포지셔닝이 장점입니다.
단점은 포식자 직업 특성상 컷신이나 기믹에 들어가면 강제로 폭주가 꺼져 탈진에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깨달음 4tier에 있는 깊어지는 분노를 채용하면 X키를 눌러 강제로 미리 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크 패시브입니다.
진화에는 세 가지 빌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음속 돌파 빌드. 로스트아크의 최대 공이속은 140%입니다. 음속 돌파를 채용하면 140%를 넘어가는 수치를 피해 증가로 치환해주는 빌드입니다. 각인은 원한, 질량 증가, 돌격대장, 아드레날린, 기습의 대가를 채용합니다. 장점은 풀 공이속으로 쾌적한 움직임이며 단점은 쿨 타임을 소화하지 못하면 DPS가 떨어집니다. 두 번째, 뭉툭한 가시 채용 빌드. 치명타율이 80%로 고정이 되지만 높은 피해 증가율을 가진 빌드입니다. 뭉툭한 가시의 최대 효율을 내려면 치명타율을 119%로 맞춰주셔야 합니다. 치명타율을 계산하는 방법은 캐릭터 정보의 치명타 적중률과 폭주의 30%, 백 어택 10%, 전설 아드레날린 각인 기준 14%를 더해 부족한 치명타율은 신속을 내리고 치명 특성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각인은 원한, 돌격대장, 질량 증가, 기습의 대가는 고정이며
남은 한 자리는 아드레날린과 저주받은 인형 중 치명타율을 계산하여 골라주시면 됩니다. 장점은 높은 피해 증가율로 인한 데미지를 보는 재미를 높여주지만 단점으로는 치명타가 안 뜨면 데미지가 엄청 낮게 뜬다는 점과 스킬 쿨 타임이 조금 길어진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마나 용광로 빌드. 치명타율을 100%로 해주는 빌드입니다. 각인은 원한, 돌격대장, 질량 증가, 기습의 대가, 유물 등급의 마나 효율 증가 각인서가 필수입니다. 깨달음 아크패시브는 포식자 노드를 다 찍어주세요. 도약은 풀려난 힘 5레벨과 잠재력 해방 5레벨을 고정으로 남는 포인트는 즉각적인 주문에 투자해주시고 50포인트가 넘어가면 숙련된 힘을 올려줍니다. 다음은 스킬 트리입니다. 영상의 스킬 레벨과 룬을 확인해주시고 전투 레벨 70 기준이며 스킬 포인트 부족 시 Brutal, Volcano, Guillotine은 항상 최대 레벨을 찍어주시고 나머지는 분산해서 찍어주세요. 속각성 스킬은 아이템 레벨 1670까지 Spiral Blade를 추천드리며 1670레벨 도약 카르마 업그레이드로 2tier 숙련된 힘을 찍으셨다면 플레임 블레이드를 추천드립니다. Spiral을 채용한 딜 사이클 영상입니다. 블로와 클로, Guillotine과 Fatal, Brutal과 Volcano를 묶어 쓰시면 쿨 타임 소화가 편합니다. 단죄와 심판의 내부 쿨은 30초로 Spiral cool time과 같기 때문에 단심이 터졌을 때 Spiral 쓰시면 단심 계산이 편합니다. 여기서 단죄 심판이란 뉴비분들이라면 단죄 심판의 룬을 잘 모르실 수 있습니다. 단죄 룬을 착용한 스킬로 단죄 버프를 활성화해준 뒤 버프가 사라지기 전에 심판 룬을 착용한 스킬을 쓰면 심판 버프를 받게 되는데요. 심판 버프에는 전투자원 회복과 스킬 쿨 타임 15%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플레임 블레이드를 채용한 딜 사이클입니다. 플레임을 채용한 후부터는 Guillotine과 Fatal은 묶어서 사용하지 않고 Brutal과 Volcano 사이에 플레임을 쓰시면 좀 더 편합니다. 이렇게 포식자 슬레이어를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빌드는 평소에는 음속 돌파로 다니며 파티에 치명타 확률 증가 시너지가 있을 시 뭉툭한 가시 빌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즌3를 넘어오며 많은 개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 슬레이어는 시즌2의 스킬 빌드를 그대로 채용하며 변한 점은 없지만 그래도 저는 빠릿빠릿한 캐릭터, 묵직묵직한 스킬 임팩트가 좋아 여전히 좋아하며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과 빠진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삔뿌슈 뿌였습니다. 슈바.